좋네. 아, 여기 시장 근처 아니냐 여기?
맞아요, 맞아.
음. 형, 조식 뷔페.
뷔페. 뷔페라고? 그럼 막 담는 거야?
아니요, 말씀드리면 담아주세요.
아, 내가 이렇게 고르는 게 아니라?
네, 뭐.
아니, 형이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거야.
뷔페 같긴 하네. 종류가 그래도 하나, 둘, 셋.
한 10종류 있어.
내가 생각한 뷔페랑은 뭐 조금 틀린데? 난 배고프니까 빨리 먹자.
아, 오케이, 오케이.
Thì, yeah, có rồi.
난 이거.
음.
Cái hồ à nó bơi làm gì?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một giờ cái này.
và cái này.
이거 봐. Cái này, cái này면 다 통한다니까. Cái này, cái này 다 알아들어.
형, 종류대로 다 달라고 했어요.
Chị cơm em nhiêu chị? Hai bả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Đấy cha.
Một cái. Cái này.
Một giờ cái này đúng không?
Ừ.
Nhạc mà. Có.
Nhưng mà ở đây là quán của cô này hay là cô kia?
Hồ này.
À, cô này hả?
Hai chị em.
À, 이 자매분이셨구나.
아. 원래 cái này.
Rồi, mình cơm chưa chưa chưa.
나는 이거.
Cơm cải em. Cái này.
아니, 은근히 반찬이 많네. 아니, 아까 여기서 봤을 때는 몇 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와.
Đây.
야,
밥이 적어 보이는데?
너는 이거 담았는데 왜 나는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cái này, cái nài만 형이 하지 그랬어, 그러면.
야, 나 이런 것도 없어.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이게 없잖아.
요거 제가 드릴까요? 아, 내가 하나 시켜갖고 오지 뭐. 그걸 드세요.
<laughs> 아니, 아니 왜 먹는 거 갖고 또 싸우세요?
아니야. 아니, 씨, 나는 왜 이게 없어?
<laughs>
야, 거기에 내 계란 있는데, 아.
왜 뭐가 부족해요?
이거. 뭐.
뭐가 부족해? 똑같아 보이는데, 뭐.
아니, 이거도 안 먹잖아, 이거.
<laughs> 아니 달라고 하시면 되지 왜?
아니, 이거 하나 시키지.
아니, 너 이거 아까 안 먹는다 그랬잖아. 이거 내가 시킨 거야.
자, 알겠어요.
먹는 거 갖고 되게.
그러게, 형 먹는 거 같고 되게, 아니, 연필 없나?
야, 이런 맛있는 거 있으면 시켜줘야지. 아, 배고프다. 빨리 먹자. 야, 이건 같이 먹어, 너. 좀 먹어, 이거.
나도 있네요.
맛있어?
응.
맛을 보자.
여기 두부 맛있더라, 진짜.
베트남 두부?
어때요?
맛있는데? 야, 배고파서 그런 거냐?
이 소스 엄청 맛있다.
그지? 색깔도 그렇고 내가 딱 보자마자 이게 딱 튀더라고.
그래. 속에 뭐가 들었네.
그래.
아, 고기가 들었네.
고기가 들었네.
봐봐.
맛이 없을 수가 없었네.
와, 이거 두부고기구나.
잘 시켰네.
그래. 그래.
형, 뭐 드셨다고 벌써 땀이 나요.
<laughs>
오, 야, 먹을만한데? 야.
왜요, 형?
어머.
왜요?
야, 진짜 안건이 떨어졌어.
와.
뭘 봐, 뭐 내.
<laughs>
<laughs> 아, 견제, 견제.
와, 씨. 충격인데? 아, 형, 이거 맛보고 맛있으면 하나 시키게. 맛있어?
진짜.
뭐 없어?
형 혼자 다 먹으려고.
대답 좀 해줘. 내가 시킬 거라고. 형 거 안 뺏어 먹고.
<laughs>
퍽퍽해.
뻑뻑해?
먹어봐, 먹어보고 괜찮으면 시켜자.
예.
응?
예. 햄 먹까지.
Nó rớt xuống đất rồi lấy cục khác.
햄 먹까지. 햄. 감사합니다.
야, 그럼 여기는 근데 음식 하나에 뭐 얼마 뭐 이런 식인 거야?
이거 같다.
그쵸, 그쵸. 추가하는 대로 돈이 늘어나죠.
야, 그럼 이렇게 많이 시키면 이거 되게 비싸겠네?
늘어나겠죠. 근데 맛있잖아요.
어, 맛있는데.
베트남 백김치.
맞지?
맛있네. 오.
심지어 시원하기까지 해. 완전 김치야, 이거.
아유, 포장 좀 해가라.
응?
<laughs>
포장?
<laughs> 들어가서 밥에 저거 먹어도 되겠는데?
약간 백김치하고 동치미하고의 중간인 것 같아.
아, 근데 달달해. 지금까지 내가 먹은 거 중에 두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형, 이거 위에는 나중에 아껴 드시는 거죠?
혀 길구나.
컷.
또 원래 이거 능맘 소스 뿌려 먹는 건데 왜 아무도 안 드세요, 이거를?
어디다?
충분히 짭조름해.
여기다가 여기 고추 있잖아요. 고추 이거 섞어서 여기 뿌려 드시는 건데.
아,
이렇게 또 이름 또 색다른 또 완전 맛있는
말을 해야지.
몰랐네.
그 형 거 있는데 또 왜 형 거를?
어? 내 거 없어.
얘는
이게 맛있어 보여.
내게 맛있어 보이나 봐. 맨날 그래. 그래, 컴승 먹을 때 이런 거 하는 거 그거네.
맞아, 맞아.
어?
좀 매콤하네. 많이 넣어서 먹어도 되겠다.
형 어때요? 뿌려 먹을까?
그건 아니네.
훨씬 맛있죠?
많이 많이 먹었더니 알려주냐? 엄청 알려주지?
아, 많이 나왔잖아요, 형.
와. 어? 아, 얘는 떨어졌어.
응? 내 거?
넌 비계, 난 고기.
이 부분이 맛있는 거야, 원래.
바로 떨어져서 그래. 야, 이 국물에다가 이렇게 밥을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형, 여기 엄청 괜찮지 않아요? 맛있는데?
맛있어.
형은 지금 반찬 많이 먹으니까 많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계속 드나 봐. 어?
야, 베트남 사람들은 우리처럼 이렇게 뭐 7, 8개 이렇게 주문 안 하겠지?
그럼 한두 개.
한 개, 두 개.
많으면 한 세 개?
여기 사장님도 놀랐겠다, 이렇게 시키니까.
내가 봤을 때 형 밥 더 시키는 사람들 몇 명 없을걸?
아니, 아까 사장님이 제가 아까 종류대로 다 달라 했잖아요.
왜 안 주나, 그러고.
자꾸 사장님이 안 주는 거예요.
응.
따로따로 주는 거예요. 자꾸 한 개씩. 그게 우리가 이것도 달라고 저것도 달라는 게
아, 나눠 먹으려는 거구나.
아, 한 사람한테 이렇게 달라.
한 사람 한 개씩 시킨 줄 알고 한 개 푸고 또 밥 새로 푸고 또 한 개 푸고 밥 새로 푸고 자꾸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은 그렇게 한두 개를 시켜 먹는.
예, 안 먹으니까 이렇게.
근데 우리처럼 7, 8개를 시키는 사람이 없어서 놀란 거네.
절대 안 시키죠. 솔직히 옆집 형만한 등치 가진 사람도 잘 없잖아요.
그런 사람도 없을 테죠.
아, 드셨어요?
와.
와우.
깨끗이 먹었다, 깨끗이 먹었어.
저 이거 왜 남겼어요?
뼈야!
뼈는 안 먹어요?
뼈야.
아니, 뼈는 안 먹는 거냐고요.
못 먹는 거지.
아니. <laughs> 쟤 좀 아저씨들이랑 다니지 말라고 그래.
왜?
아저씨들만 쉬잖아.
저런 드립을 좋아하는 거라니까.
너랑 나랑 말하는 거 왜 이렇게 안 좋아해? 너랑 나랑
우리가 거 아저씨니까.
계산할까요?
한번 계산 한번 보자, 진짜.
220.
8.2야.
와, 22만 동, 11,000원.
한 10,500원?
인당 3,000원에 먹는 거야.
3,000 얼마에.
근데 완전 배 터지게 먹지 않았어요?
와, 와.
종류대로 다? 근데 세 명이서 10,000원으로 거의 먹은 거예요.
근데 한 3,500원 정도 있다.
네, 3,500원.
쌀국수 한 그릇 값도 안 되네.
3,500원의 행복이네.
진짜 배부르 근데. 아, 먹을만하네.
맨날 형 쌀국수만 먹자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 아까 우리 처음 시킨 것만 하면 10,000원도 안 나오는데 옆집 형이 밥이랑 아까 고기 흘린 거 이것 때문에 10,000원, 500원 나온 거야.
그래, 네가 고기 흘리고 밥도 추가하고. 자, 정확히 22만 동인데 네가 한 12만 동어치를 먹었고 코이랑 나랑은 한 5만 동어치 먹었고.
나야. 어. 어. 먹었다고?
아까 형 고기만 안 흘렸으면 딱 10,000원 정도 나왔을 거야
그래.
그래, 딱 10,000원 정도 나왔겠네.
아마.
어떻게 흘렸는데
고기도
그리고 형 아까 영상에 안 나왔지만 밥 추가 안 했으면 10,000원도 안 나왔어요.
안 먹어? 어. 어떻게 반찬만 먹어?
<laughs>
아, 이걸 어떻게 주워서 먹어, 형?
야, 이렇게 헹궈갖고.
헹궈서 먹으라고? 이거 안
어.
Nó xuống không có tính tiền.
받으셔도 되잖아.
아, 진짜?
어.
어.
와.
아, 너무 ngon lắm.
아,
너무 맛있다.
Ok thì cảm ơn cô nhiều nha. Bye bye cô.
Cảm ơn, cảm ơn.
<laughs>